안녕하세요. 황영웅 시대요.
괜찮아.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아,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까 저쪽 밑에서부터 봤거든요. 뭐 우리도 이런 팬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딱 만나서 또 이렇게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디 팀에서 오셨나요? 아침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10시에 출발했어요.
아, 제가 아침부터 계속 봤어요. 다른 팀들도 그렇게 일찍 오시더라고요. 아, 너무 예쁘세요. 반갑습니다. 황영웅 씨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건 뭐예요? 옷이 뭐예요?
아, 저희 그냥 컨셉이에요.
무슨 컨셉이에요?
남자복으로 해서 양반에서 조선에서 왔습니다.
아, 그럼 오늘 그럼 우리 가수님 가까이서 만나 뵐 수 있나요?
항공합죠.
좌석이 어디쯤에 좌석이?
2층에 있어요. 2층 제일 앞에요.
아, 좋아요. 그 좌석 뒤쪽이 좋더라고요. 하여튼
저는 앞좌석 하나 있어요.
예?
앞좌석에 하나 있어요.
아, 뒤가 좋아요. 제가 보니까 제가 뒤에 간다 그래놓고 배신 때리고 앞으로 갔잖아요.
아, 그래요?
그저께 와서 봤더니 뒤가 좋더라고요. 뒤가 정취를 느낄 수 있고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아까처럼 다시 인사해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갑자기 제가 한 줄로 서라 그러니까 인사를 못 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잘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기웅이 예쁘죠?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둘 중에 어떤 아기가 이뻐요? 그쵸? <laughs> 내가 요즘 개 잡으러 다니느라고 바빠 죽겠어요. 어째 그렇게 콩콩 뛰는지. 아, 지금 오니까 많은 분들이 그 아기웅이 좋아하시네요, 진짜. 제가 그럼 더 예쁘게 하고요. 언니 내가 한번 출연시켜 줄까요? <laughs> 출연한데 저 오늘 춤춘 거 봤어요? 제가 춤춘 거? 쇼츠에서 춤췄어요, 제가.
쇼츠에서 아, 그러셨어요?
AI가 춤추네요.
저 챌린지 다른 분이 한 오빠랑 한 거 그거는 한번 봤어요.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얼른 올라가세요. 잠깐만요. 예.